델 테크놀로지스가 삼성동 코엑스에서 델 테크놀로지스 포럼 2023을 개최했습니다. 델은 기업의 혁신을 달성하기 위한 델의 솔루션을 소개했습니다. 전시에는 50여 개 주요 협력사가 함께했는데요. 이날 행사에서 한국 델 테크놀로지스 김경진 총괄 사장은 혁신의 현주소를 주제로 기업의 혁신을 위해 사람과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는 데이터 기반 프로세스, 그리고 이를 실질적으로 실천하는 인프라 기술을 강조했습니다. 델은 생성형 AI를 실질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솔루션 프로젝트 헬릭스를 제시했습니다. 이를 위해 델의 파워엣지 X29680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멀티 클라우드 전략을 강조한 구독형 IT 서비스 델 에이펙스를 통해 퍼블릭 클라우드와 on-premise 간 최적의 전략을 구현할 수 있도록 고객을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